네, 이번 강좌는 세상 모든 게 걱정인 게 저의 걱정이다. 불안, 걱정, 이 주제로 하려고 합니다. 제가 왜 웃을까요? 얘 때문에 제가 먹고 삽니다. <laughs> 나의 비즈니스 모델, 불안. 너무 죄송하고요. 진짜 나쁜 직업 아니에요? 너의 불안이 곧 나의 머니라 <laughs> 진짜. 하여튼 저희 직업이 빨리 없어지도록 세상 불안이 없어지길 바라지만 절대 안 없어진다. 왜냐하면 이제 불안이 꼭 나쁜 건 아니어서 그런데요. 바로 이 순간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지금도 걱정거리가 머리에서 좀 맴돈다. 아니다. 한번. 뭐 그렇구나. 한 분만 아니시. 워낙 좀 생각 없이 사는 스타일. <laughs> 아, 이게 좋은 거예요. 근데 선생님 지금 뭐 어떤 걱정이 있으세요? 여러 가지. 아, 돈. <laughs> 혼자 고민하지 말고 모아. <laughs> 네, 죄송합니다. 영업하면 안 되는데. <laughs> 네, 그래서 그럼 정신과 의사는 안 불안하냐? 아마 의사 중에 불안감이 제일 많은 사람들이 정신과일 수도 있어요. 이 정신과 의사 보면요, 또 인류의 행복을 위해서 하는 분들이 한 반 되고요. 지 상태가 안 좋아서 <laughs> 하는 애들이 반 되는데요. 네, 저는 그 뒤쪽인 것 같고 한 25년 했거든요. 좀 뭐 그럼 그 지식을 아니까 도움이 되더냐? 없어지진 않은데요. 도움은 확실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대단하다 이런 게 아니라 이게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우리가 막 열심히 살고 생존하고 뭐 일적으로는 자기계발이나 투자를 많이 하는데 이 마음이 생각보다 이게 좀 뭐 많이는 아니어도 약간은 조금 지식이 있고 훈련을 해야 되는 측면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불안만 해도 우리가 보통 쓰는 게 불안하지 말자, 뭐 불안을 찍어 누르자. 이건 이제 내가 에너지가 충분할 땐 되는데 이게 좀 불안이 너무 세든지 내가 지쳤을 때는 오히려 더 불안을 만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좀 불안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요. 일단 중요한 거 몇 가지 말씀드리면요. 불안은 얘는 효자입니다, 사실. 내가 불안을 안 느끼면 우리가 생존하기 어렵다는 거죠. 우리 뇌에 일하는 공장이 있고 충전하는 공장이 있는데 오늘 강좌는 불안 쪽이니까 이제 일하는 공장 얘기를 좀 해야 돼요. 공장을 돌리려면 뭐 에너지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전기든 휘발유든.
불안, 스트레스 공장, 일하는 공장을 돌리는 핵심 에너지원이 불안입니다. 저는 확신하는데 또 이 강좌를 시청하시거나 우리 오신 청중분들은 불안감이 높은 분들이에요. 왜? 불안하지 않으면요, 생존하기가 어려워요. 다 잘 되겠지. 하하하. 이러면 어렵죠. 불안이 만든 게 이러거든요. 최선을 다해. 힘들어도 끝까지 해. 여기서 멈춰서는 안 돼. 더 도전해야 돼. 뒤처서는 안 돼. 얼마나 우리가 훈련 받았습니까? 이게 좋긴 한데 이게 지나치다 보면은 이제 균형이 깨지면서, 일과 삶의 균형이 깨지면서 번아웃 같은 게 올 수 있는 거죠. 그 불안이 중요한 에너지원이다. 그래서 어느 회사든 뭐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지만 소위 적정 불안, 적정 스트레스를 다 구성원한테 줍니다. 그걸 적정 스트레스 이론이라고 하는데 오래된 건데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시험 불안이 적당히 있는 학생들이 성적이 제일 좋더라. 시험 걱정이 하나도 없는데 시험을 <laughs> 잘 볼 수 있을까요? 근데 너무 불안해도 시험을 잘 보기가 어렵죠. 너무 떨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적정 불안은 좋은데 이 적당함을 넘어서면 문제가 생기게 되죠. 저한테 찾아오시는 직장인분들 스트레스 증상 대표적인 거 세 개가 잠이 안 와요. 불면증. 그 다음에 비행기를 못 타겠어요. 요즘 엄청 많아지고 있습니다. 공포증. 하나가 많이 들은 공황장애가 아니고 공황장애 있죠. 예, 이게 그 불안 증상이 온몸으로 나타나는 이런 것들이죠. 이게 불면증도 불안장애예요. 이게 밤에는 얘가 꺼져줘야 되는데 일하는 장치가 밤에도 계속 도니까 각성도가 올라가니까 안 꺼지는 거고요. 비행기 타면 무서운데 이 지나치게 무서우면 이게 이제 불안이 올라갈 수 있는 거고, 공황장애는 작은 거에도 이 스트레스 공장이 이제 너무 세지다 보니 그런 뭐 공황장애까지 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결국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는 거랑 불안이 많이 느껴진다, 걱정이 많이 느껴진다는 거는 비슷한 말인데, 불안이 우리 생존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도 하면서 잘 조절을 해야 되는 게요. 불안이 높으면 불안 때문에 힘든 거가 문제가 아니라, 뭐 힘들면 그만이죠. 뭐 살 테니까. 뭐가 제일 문제냐면요, 경험하셨겠지만 마음이 불안한데 행복이 느껴질 수 있을까요? 그런 거 느끼실 거예요. 내가 뭔가 불안한 마음이 있을 때 친구들과 즐거운 회식 자리를 갔어요. 그 잘 몰입이 안 되죠. 계속 그 생각에 빠져 있고 딴 생각. 그래서 과도한 불안의 제일 문제는요, 내가 오늘 느낄 수 있는 행복을 못 느끼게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더 문제는 뭐냐면요, 우리가 행복을 자꾸 오늘 있는 일에서 많이 느낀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오늘 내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들이랑 저녁을 먹어. 뭐 생일 파티가 있어. 그럼 그 생일 파티도 즐겁겠지만 잘 생각을 해보세요. 생일 파티 그 순간보다 언제 더 즐겁냐면요, 내일 생일 파티야.
이틀 후 생일 파티야. 그 예상, expectation. 우리가 오히려 그 행복을 많이 느끼는 게 예상이에요, 예상. 아, 그날 행복하겠다. 그날이 오면 행복하겠다. 근데 막상 그날 가까워지면 나가지 말까? <laughs> 이게 사실은 잘 행복하게 살려면 의외로 예상이 좀 좋아야 되는 측면이 있죠. 그것도 좋은 전략이에요. 예상만 계속 좋게 하고 안 나가서 돈 굳히고 <laughs> 뭐 이런 것도. 네, 죄송합니다. 근데 마음이 불안하면요, 예상이 그냥 다 네거티브해지는 이런 측면이 있어서 이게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있는데, 근데 우리가 자꾸 그 이제 불안이 높다는 거랑 이제 일하는 공장을 많이, 일을 많이 하다 보면 아무래도 스트레스랑 불안이 많아지다 보니 어떤 식의 접근을 많이 하냐면, 일을 줄일까? 자, 일과 삶의 균형에서 일이 너무 많으니 스트레스 공장을 너무 많이 돌리니 불안해. 그래서 일을 줄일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저도 로또만 터지면, 로또 싫다는 분 있어요? 네. 물론 연구를 하면은 뭐 이런 마음에 안 드는 연구가 있어요. 미국에서 로또 갖고 연구를 했더니요, 1년 지났더니 로또 맞은 사람이랑 로또 안 맞은 친구들이랑 행복, 이게 비슷하대요. 심지어 시간이 지날수록 행복감이 더 줄어든대요. 뭐 내성이 생겨서. 아, 전 내성이 생겨도 좋아요. 나 불행해져도 좋아. 나 로또 좀 한번 터졌으면 좋겠어요. 그냥 로또가 터지면 요 강의 마치고 저는 뭐 평생 강의도 안 하고 환자도 안 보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탱자탱자 놀 거예요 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이 연구를 해보면 이상해요. 영국 그 직장인 대상 연구를 보면 권태로움을 많이 느끼는 직장인분이 심장마비가 올 위험도가 2.5배가 는데나 사는 게 재미없어서 심장이 서버릴 수도 있다는. 그래서 이게 골치가 아픕니다, 인생이. 진짜 인생이 좀 길어졌잖아요. 그 이모작이 필요한 부분이 있어요, 이게. 그래서 지금 우리가 내 지금 먹고 사는 일을 하기도 바쁜데 꼭 경제적 활동은 아니어도 내 후반부에, 인생 후반부에 그게 봉사든 종교든 뭐 취미든 내가 뭘 이렇게 좀 일처럼 느끼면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느냐에 대해서 미리 좀 개발을 할 필요가 있는 상당히 피곤스러운 인생이 지금 우리인 측면이 있죠. 일을 줄이는 거는 정답이 아니고요. 너무 높이 올라가는 건 문제입니다. 그래서 시간만 많다고 해서, 시간이 절대적으로 없으면 일과 삶의 균형이 깨지겠지만, 일을 줄이고 시간이 엄청 많아진다고 해서 이게 work-life balance가 안 맞춰진다는 게 이게 머리가 아픈 겁니다. 제가 전에 강의에서 뇌에서 맞춰졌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뇌에 일하는 공장이랑 충전하는 공장이 이게 좀 마저 돌아가야 되는 측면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적당 수준으로 유지하면서 이 충전 장치를 잘 작동시켜야 되는데, 불안이 막 왔을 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불안은 맞서 싸우면 안 된다.
그럼 더 커진대요. 이게 약간 블랙홀 같아서요. 불안하지 마시, 불안하지 말아야지 하면 불안이 더 신나해요. 관심 가지, 약간 관종이에요. 불안은. 관심을 갖고 막 싸우면요, 점점 커져요. 블랙홀처럼. 그래서 무관심해줘야 돼요. 근데 어떻게 무관심해지겠냐는 거죠. 그래서 누구에게나 도움되는 제가 팁 두 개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그래서 의외로 항불안에 좋은 게 산책으로 되어 있어요. 사람마다 다 다른데 산책은 거의 다 좋은 걸로. 니체 같은 그 유명한 철학자들이 인간 마음이 평온을 얻으려면 1, 2, 3, 4, 5, 6, 7, 8, 9, 10 뭐 이렇게 적어놨어야 되는데 허무하게 내 인생의 친구는 산책밖에 없다라는 철학자들이 그냥 수두룩합니다. 이런 경험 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좀 힘들고 불안할 때 걸었더니, 걷고 싶어서 걸었더니 조금 나아졌는데 개운해졌는데, 이게 이제 어떤 메커니즘으로 이런 게 이제 일어나는지를 봐야 되는데요. 불안이라는 거는 내가 주인공일 때 느낀 겁니다. 내가 뭐 주인공이 아닌데 다 주인공이에요. 내 인생이란 영화에 다 주인공이세요. 내 인생이란 영화의 조연이세요? 주인공일 수밖에 없어요. 아, 내 인생 영화인데 내가 어떻게 조연일 수 있어요. 불안 관리, 결국 마음 충전의 핵심적인 거는요, 하루 10분이라도 주인공이 아니라 관객의 위치에 서는 훈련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영화 주인공들이 언제 자기 영화 볼 수 있죠? 막 찍으면서 보나요? 뭐 셀카로? 시사회 때. 그러니까 하루에 10분 정도는 내가 시사회 위치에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상하게 덜 불안해진대요. 주인공일 때 너무 힘들었는데 관객의 입장에서 보면 나만 힘든 것도 아니네? 원래 인생이 이런 거네? <laughs> 이런 이상한 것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뇌 안에 우리가 자꾸 한 가지 축만 있다고 생각해요. 더 열심히 해. 우리가 인생 목표하면 더 높이만 잡잖아요. 더 뭐 승진하고 돈 더 벌고 학생들 같으면 성적 올리고 이거에만 익숙한데 그거 말고 다른 게 있다는 거예요. 인생의 기대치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이 성취에 대한 목표와 기대치는 다른 거거든요. 근데 이거가 같이 오르든지 같이 내리는 경우가 많아요. 인생의 목표를 낮추면 기대치도 같이 낮춰지는데 올리면 같이 올리려고 하는데 이거는 벌리면 벌릴수록 좋다는 거예요. 이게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마인드 컨트롤 쪽은 높일수록 좋은데 이 긍정성 쪽은 낮출수록 좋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침에 건강하게 눈을 떠 세상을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 너무 행복해. 이게 되는 분이 있다면 이분이 지치시겠어요? 누가 날 때려도 내일 아침이면 나 하늘을 볼 수 있어. 돈을 다 날려먹어도 아침이 있잖아? 뭐 이게 된다면 이게 좋은 얘기죠. 좋은 얘기여서 내일부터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지. 1억 번을 나한테 얘기해도 이게 세팅값이 바뀌지가 않습니다. 왜? 마음이 어려운 게 왜 이렇게 설계된지 모르지만 직접 통제가 안 되거든요. 그럼 이걸 어떻게 떨어뜨릴 거냐? 제일 행복하게 사는 거는 목표는 높이 잡되 기대치, 감성 기대치는 떨구는 건데, 그게 이제 관객으로 날 볼 때 자동으로 된대요. 이거는 그게 좋으니까 하자가 아니라 그냥 우리가 다 그렇게 프로그램 돼서 태어났다는 거예요. 이렇게 찾아봤더니 거기 좋은 게 이제 산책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마음에 빔 프로젝터 아시죠? 이렇게 회의 같은 거 할 때 쏘는 게 따로 구매 안 하셔도 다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걸으면 힐링이 되냐면요, 하늘에 나를 이렇게 쏜대요. 그래서 하늘에 비춰진 나를 보면서 나도 모르게 이렇게 기대치가 떨어지는 일이 자동으로 생긴다는 겁니다. 문화라는 게 이렇게 오랫동안 있는 게, 우리가 뭐 그림 보고 음악 듣고 오페라 본다고 돈 더 벌어요? 돈 쓰지? 근데 왜 이렇게 오랫동안 존재할까요? 두 가지라고 생각해요. 하나, 그래서 음악의 비유를 들면 음악 없인 살기는 어려운 더러운 인생이라 <laughs> 사는 게 만만치가 않은 측면이 있는 거고, 그만큼 그게 힐링이 된다는 거죠. 음악만 예를 들어도 음악을 듣는, 말이 아니라 음악을 듣는 중추가 따로 있고 뇌가 다 음악 치료도 하잖아요. 이렇게 이제 힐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버무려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루 10분이라도, 아무리 저 바빠서 힐링 못해요 하는데 아무리 바빠도 하루 10분 시간이 안 나는 분이 있을까요? 점심시간 때 하늘을 보며, 이 좀 고스톱 용어 해서 죄송한데 1타 쌍 3P가 가능한 겁니다. 이게 하늘을 보며 자연을 즐기며, 시 같은 게 또 엄청 힐링에 도움되는 걸로 되어 있는데, 막 골치 아픈 뭐 프랑스 시인 시 볼 필요 없이, 요즘 뭐 트로트 유행이잖아요. 모든 가요의 가사는 시예요. 이 탁 눈을 휙 돌려서 다 보이잖아요. 그래서 하늘을 보며 걸으며 내 좋아하는 음악을 잠깐 들으며 시를 보면 우리가 그런 일들이 막 일어나면서 힐링이 일어난다는 거죠. 근데 이게 딱 제가 얼굴만 봐도 알아요. 이게 되는 분이 있고 저게 무슨 귀신 씨알 까먹은 소리냐 하는 게, 이게 왜 어렵냐면요, 이게 훈련이 필요하거든요. 제주도를 한 달을 내려가도요, 충전 장치 키는 훈련이 안 돼서 일하는 장치만 키면 일하시는 건데, 하루 10분이라도 이걸 확 몰입해서 하면 확 충전이 일어날 수 있는 측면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시작이지만 좀 했으면 좋겠고요. 제가 또 다음 강의 시간 될 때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